지식이 진리는 만들어 내고 진리는 지혜를 만들어 완성시킨다. 지식 겹쳐지면 지식 충만해진다. 30% 10% 시대 상식 고착된다. 30% 10% 상식 플러스 고집으로 상식 속에 있다. 세상 멈추어 지구 인류가 15에서 20년 상식 시대. 사업, 기업, 상식, 사회 지식 모두 멈춰있다. 상식 시대이다. 진리가 나왔다. 지식은 을이고 진리 갑, 지혜가 갑이다. 바른 법 답은 후 천시대의 것이다. 신은 대상이 아니고 신은 종류가 있다. 에너지가 신이다. 천지 기운이다. 천지 지구 전 땅 후 우주 물질 은하계 단단한 물질이 대자연 천지 에너지입니다. 지상 비물질 천기이고 천지창조 일어났다. 천부경 속에 천지창조 끝까지 모두 들어있다. 인간이 모두 변화시킨다. 삼기. 천지통 전체 우주 운영하는 인간 인기 기운이 우주주인이다. 우리 공부 모두 인간이 원신반본한다. 내 자신이 탁하게 했어. 우주 의죄인이다. 우주 새로운 깨끗한 우주 만들어 자연으로 대자연으로 가야 한다. 내가 공부 다 된 대자연으로 창작 스스로 우주 운영돼야 한다. 우주 플러스 하느님 이꼬르 같은 것이다. 과학 이제 시작. 영적 이제 시작. 3.7 발전 믿음 변화. 70% 믿고 아버지 올리고 힘쓴 시대고 30% 자유 후손은 풀어가야. 공무원들은 공무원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다. 공적으로 이념 바이러스 하나 나오면 우리는 하나가 된다. 사는 지혜가 없다. 사회 아픈 병원에서 못 벗어난다. 공적으로 인것이 지혜가 활짝 열린다. 이웃을 열고 내가 알고 보면 모두 보인다. 내가 열고 나가라 세상 앞이 보인다. 문을 열어야 보입니다. 열어라 지혜가 나온다. 옆에 인류 나라 문 열면 인류가 보이고 우주 한 문 열면 우주가 보인다. 이념은 자존심이다. 이념 자존심이다. 개인 이념은 똥고집이고 공적인 이념은 진짜 진리이다. 공적이지 자존심이 진짜 자존심이다. 공적인 자존심은 아픔도 힘든 것들도 감사합니다 한다. 공적인 자존심은 내 몸이 찢겨나가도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한다. 개인 자존심은 산에다 집을 짓는다. 자존심이 생겼다. 자신은 공적, 사적인지 판단해라. 공적인 이념의 자존심은 큰 자존심. 인류가 자존심을 인정해준다. 공바른 이념 펼치는 찐 자존심입니다.